자, 오늘은 이십구 강 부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to부정사라는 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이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지, 원래 동사였지만 to를 붙이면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니다 했지. 그러면서 얘는 첫 번째 명사가 돼가지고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했었어. 두 번째 형용사가 돼가지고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다면 이 명사를 to 부정사가 이렇게 수식할 수 있다 라고 했었지. 이제 오늘 배우는 것은 부사야. 그래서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동사를 수식하거나 형용사를 수식하는 기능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to 부정사가 이런 식으로 동사를 수식하거나 형용사를 수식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는지를 오늘 알아볼 거야. 자, 첫 번째 이 to 부정사가 말이지, 부사 역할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이 목적 용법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거야. 그럼 한번 예문을 봐보자. 그는 앉았다 라고 해가지고 주어 동사만으로 완벽한 문장이야. 그런데 앉았으면 왜 앉았지? 궁금하지? 이때 to 부정사 가지고 왜 앉았는지 그 목적을 설명해 주는 거지. 그래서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앉았다 이런 식으로 그는 쉬기 위해서 앉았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사람들이 사용을 합니다. 아이스박스를 했어. 그러면 이 자체만으로 완벽한 문장이야. 그리고 뒤에 이렇게 to가 따라온단 말이야. 이때 이걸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그래서 음료수와 음식을 차가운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얘도 마찬가지야. to 플러스 동사 해가지고 얘가 문장 속에서 부사가 되긴 했지만 원래 이 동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keep이라는 것은 오형식 동사야. 그래서 목적어를 목적보 상태로 유지하다 라는 의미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음료와 음식을 차가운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것처럼 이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앞에 not을 쓰거나 never를 쓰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지. 그래서 밑에 예문을 봤더니 얘도 지금 주어가 안 보이고 있지? 아, 동사로 시작했네요. 명령문이야. 그래서 무엇 무엇 해라 라는 거지. 자, 만들어라. 무엇을? 쇼핑 리스트를. 자, 쇼핑 리스트를 만들래. 왜 만들라고 했을까? 그렇지. 뒤에 걸 하기 위해서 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용법이야. 이 to 부정사 앞에 이렇게 not이 붙은 경우는 이 to 부정사를 부정하고 있는 거지. 이걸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너무 많은 돈을 쓰지 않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자, 얘도 주어 보이고 동사 보이지. 그가 갔습니다. 어디에요? 은행에요. 왜 갔을까 궁금하지? 그러면 뒤에 있는 to 부정사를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은행 계좌를 개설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돼. 이때 in order to를 써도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그냥 to를 써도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in order to를 써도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자, 그리고 이백사십육 번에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똑같이 to 동사, to 동사를 시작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때하고 이때 해석이 달라. 어떤 차이인지 봐볼게. 일단은 제일 처음에 to 부정사로 이 문장이 지금 시작되고 있지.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to 부정사란 말이지. 명사가 돼가지고 문장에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 그랬어. 그럼 얘가 주어일까? 라고 봤더니 쭉 가서 동사가 도대체 어디 나오고 있지? 여기 동사 나오고 있지만 이 앞에 바로 주어가 있는 걸, 이렇게 주어 동사인 걸, 아, 그러면 얘가 주어가 아닌가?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이런 경우에 자, to 부정사로 문장이 시작했지만 컴마가 나오고 원래 문장에 주어 동사 나오면은 얘는 문장의 성분이 아닌 거야. 이때 본 주어하고 동사가 시작하고 있지. 얘는요, 문장이 시작되기 전에 부가적으로 붙어있는 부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해석할 때는 이걸 하기 위해서 주어가 동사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 너는 몇 개의 테스트를 통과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고, 요 아래처럼 to 동사원형을 시작했지. 아, 명사가 될 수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 넣을 수 있습니다. 얘가 주어면 누가 동사하지? 이렇게 해서 동사가 뒤에 보인다고요. 이렇게 한 문장일 때에 맨 앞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얘가 바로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해석할 때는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운전면허를 따는 것은 독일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다시 한번 학생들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문제로 나와 있지. 그래서 똑같이 to로 시작을 했지. 쭉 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동사가 보이고 있단 말이야. 아, 얘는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왔구나. 해석할 때는 무엇 무엇 하는 것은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좋습니다. 우리의 뇌를 위해서. 이번에는 주어 보이고 동사 보이고 이렇게 목적어가 보인단 말이야. 완벽한 문장이야. 이 뒤에 따라 붙은 것은 부사일 가능성이 높다 그랬었어. 그가 어젯밤에 커피 한 잔을 마셨대. 왜 마셨을까? 그렇지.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라는 것. 이 스테이 기억나지? to 플러스 동사로 형태가 바뀌겠지만 이 스테이 자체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붙어가지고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는 to 부정사가 또다시 부사로 쓰이는데 말이지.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목적 이외에 다른 것으로 쓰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 바로 감정의 원인이라고 해가지고 무엇 무엇 해서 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앞에 감정이 나오면 그 감정의 원인을 to 부정사를 가지고 설명을 해주는 거지. 이때 해석할 때 무엇 무엇 해서 라고 해석하는 게 부드러워. 여기 예문처럼 엄마가 화가 났대 라고 하는 이 감정 형용사가 있단 말이야. 화가 났으면 그 이유가 뭐지? 라고 궁금하지. 이때 to 부정사를 가지고 얘를 설명해 주는 거야. 엄마가 화가 났습니다. 내 방이 지저분한 상태라는 것을 봐서 화가 났대. 그래서 이게 원인이 돼서 이러한 감정을 갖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감정 형용사가 나오고 뒤에 to 부정사 나온다면 전부 다 이 동사해서 이 감정을 느꼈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여기 한번 봐볼까? 우리가 행복했습니다 라고 해서 감정 형용사 나왔다니까? 그러면 행복한 이유를 뒤에 설명해 줘야겠지? 뭐해서? 어, 할인을 받았나 봐. 영화 티켓에서. 여기도 켈리가 슬펐대. 아, 감정이 나왔습니다. 감정의 원인이야. 슬펐다면 왜 슬펐을까? 그녀의 지갑을 거리에서 잃어버려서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해석할 수 있겠지. 자, 이제 세 번째 경우야. 부사로 쓰이는 경우인데요. 첫 번째가 목적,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두 번째가 감정의 원인, 무엇 무엇 해서 라고 했어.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판단과 추측이야. 판단하고 추측이라는 것은 내가 누군가를 판단했다면 그 판단의 이유를 설명해 줘야 돼. 예를 들면 He must be clever 라고 했는데 얘들아, 여기 기억나지? 이 must가 무엇 무엇 해야 한다 뜻 이외에 하나 더. 그렇지. 무엇 무엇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이 있었지? 이게 일종의 판단이야. 여기 아래처럼 아, 그가 똑똑함에 틀림없어 라고 해석하겠지. 그가 똑똑해야 돼 라는 것보다는. 자, 그럼 이렇게 판단했으면 그 판단에 대한 근거를 뒤에 써줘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하는 것을 보니, 이거 하다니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지. 그는 똑똑함에 틀림없어. 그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을 보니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must라고 해서 뭐뭐임에 틀림없다, can't, 뭐뭐 일리 없다. 이 두 가지가 일종의 판단이야. 이렇게 판단했으면 그 뒤에다가 판단의 근거를 to부정사를 가지고 설명해 준다고. 일반적으로 똑똑하다, 예의 바르다 또는 부주의하다 라고 사람을 판단을 했으면 그 판단에 대한 근거를 뒤에 적어주는 거라고요. 여기 예문에서 my sister가 정말 부주의했어 라고 해서 이 부주의했어 라고 판단했으면 그 판단의 이유를 뒤에 적어주는 거라고요. 또다시 접시를 깬 것을 보니 내 여동생은 부주의했다 라고 하는 거지. 자, 그녀는 어리석었어 라고 판단을 했으면 그 이유가 뒤에 나와줘야 돼. 그래서 이 to 부정사를 해석했을 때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보니 이렇게 해석하라고요. 그의 충고를 듣지 않는 것을 보니 그녀는 어리석었다. 이렇게. 여기 check up도 한번 해석해보자. 자, 그는 예의 바릅니다 라고 판단했다니까 판단의 근거를 to로 설명해 주는 거야. 이걸 하는 것을 보니 예의 바르다 이렇게. 이 offer 같은 경우 여기서 사형식 동사가 쓰였어. 누구에게 무엇을 제공하다 이런 식으로. 그 노부인에게 그의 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보니 그는 참 예의 바르다 이렇게. 이번에 그녀는 실망했다 라고 해가지고 얘가 감정 형용사야. 실망이라는 감정을 느꼈으면 그 이유가 뭔지를 뒤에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직업을 얻지 못해서 실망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자, 이제 천일문 문제 넘어와 가지고 A 같은 경우는 A와 B를 서로 의미가 통하게 연결하는 건데 이 부분은 학생들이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넘어갈게.
자, 이제 아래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밑줄 친 부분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지금 찾아보자는 거지. 육 번 같은 경우에 제일 처음에 to 부정사로 지금 문장이 시작됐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to 부정사로 문장이 시작되면 얘가 명사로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얘가 주어라면 이 문장에 대한 동사가 뒤에 있겠지. 동사가 마침 있잖니. 그래서 결국 얘는 주어, 동사, 그리고 비동사 뒤에 보어의 구조인 거지. 그래서 얘는 to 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어. 해석할 때는 이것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항상 부지런한 것은 그의 장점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 어떻지? to 부정사로 문장을 시작했는데 쭉 가다가 컴마가 나오고 주어 동사, 본 주어 동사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문장이 시작하기 전에 문장의 성분이 아닌, 그렇지, 부사로서 역할을 한단 말이야. 해석할 때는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의 아내는 운동을 매일 아침 한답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얘는 부사야. 팔 번은 어때? to 부정사로 문장이 시작했지. 쭉 가다 보면은 이 끝나는 지점에서 동사가 나오고 있네. 얘는 주어 역할. 해석 어떻게 하지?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너의 여권을 받는 것은 테이크 시간이 나오면은 시간이 걸렸 뜻이야. 그래서 약 이 주가 걸릴 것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얘는 주어 역할. 구 번에 똑같이 to 부정사로 시작해가지고 얘가 딱 끝나는 지점에서 동사 나오고 있네요. 얘는 주어 역할. 해석할 때는 무엇 무엇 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행하는 것은 혼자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홀로 여행하는 것은 필요로 한답니다. 엄청난 용기를 라고 하면 되겠지. 십 번 같은 경우는 to 동사로 시작했지. 하지만 컴마가 나오고 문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얘는 부사 역할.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차를 사기 위해서 내 친구가 모았습니다. 돈을 일 년 동안. 이렇게. 그러면은 부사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에서 얘가 부사용법 중에서 얘가 감정의 원인을 의미하기도 하고 판단의 근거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얘는 정말 쉬운 게 앞에 감정이 나와 있으면 당연히 감정의 원인이 되는 거겠지. 아니면 칭찬이라든가 비판의 형용사 나와 있으면 얘는 판단, 추측의 근거가 되겠지. 자, 그럼 봐봐. 십일 번에 I was pleased. 얘는 뭐야? 그렇지, 감정이지. 나는 기뻐 이 말이야. 기쁘면 왜 기쁘지? 감정의 원인으로 설명해 줘야 돼. 해석할 때는 이거 이거 해서 이렇게. 나는 기뻤어. 나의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를 만나서 우연히 이렇게. 십이 번에 그 노부인은 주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충격을 받은 것도 감정인데 그럼 똑같이 감정의 원인이겠네. 해석했을 때 무엇 무엇 해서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 노부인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집이 불타고 있는 것을 발견해서. 십삼 번에 그는 예의 바릅니다 라고 했어. 그럼 예의 바르다 라고 칭찬을 한 거라면 그 칭찬에 대한 근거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뒤에 것 하는 것을 보니 이런 식으로 그들에게 무례한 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보니 그는 참 예의 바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십사 번에 그녀는 용감해 라고 판단을 했어. 이렇게 판단한 이유는 그렇지, 뒤에 것을 하는 것을 보니 이렇게 물로 뛰어들었대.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물에 뛰어드는 것을 보니 그녀는 참 용감했어 라고 하면 되겠지. 십오 번에 우리는 실망을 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실망이라는 감정을 느낀 거지. 그래서 이 감정의 이유를 뒤에 설명해 줘야 돼. 이거 해서 실망했다 이런 식으로. 그 가게가 문이 닫힌 거야. 이거를 발견해서 우리는 실망했다라고 하는 거고, 이 find 다음에 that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 뒤에 문장이 나와. 주어, 동사. 해석할 때는 주어가 동사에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너희가 아직 접속사를 안 배웠기 때문에 이 문장 해석이 어려울 수는 있어. 자, 이제 마지막 영작 가보자. 얘 같은 경우에 나는 공항에 갔습니다 해가지고 나는 공항에 갔습니다 라는 게 이미 나와 있어. 이때 그녀를 마중 가기 위해서라고 했어. 자, 이때 우리가 그녀를 부터 찾으면 안 되는 거야. 얘가 갔으면 왜 갔지? 라고 해서 간 목적을 뒤에 설명해 줘야 돼. 그러면 뭘 하기 위해서? 그렇지. 마중 가기 위해서. 마중 가다라는 동사 보이지? 이 동사의 목적어가 그녀를인 거야. 그래서 얘를 먼저 쓰는 거지. 이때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가 to 동사 원형인데 얘는 지금 이렇게 칸수가 많잖아. 그래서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가 in order to 라고 쓸 수도 있어. 그래서 in order to meet her 이렇게. 십칠 번에 나는 어리석었다 해가지고 I was very 어리석었다 먼저 써줘야겠지. 나는 굉장히 어리석었어 라고 써주고, 아, 어리석었어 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으면 그 이유를 뒤에 to 부정사를 가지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어리석은 해서 stupid 얘를 써주고, 그 낯선 사람을 전적으로 믿어서 어리석은 거지. 그래서 to 믿다, trust 해주고, trust 자체가 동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무엇을 믿었는데 해서 뒤에 무엇을 목적어가 필요하겠지. 이때 낯선 사람을 해서 the stranger 이를 써주면 되겠지. 십팔 번에 우리는 선거 결과를 보고 놀랐다 했어. 얘도 우리는 놀랐다 얘를 먼저 써줘야겠지. 놀랐으면 놀란 이유를 설명해줘야 돼. 그래서 to부정사를 가지고 이거 해서 라고 뒤에 붙여주면 되겠지. 우리는 놀랐습니다. 일단은 surprise 얘를 써주고 놀란 이유를 to 동사를 가지고 써주는 거야. 선거 결과를 보고서, 영어는 봤어 선거 결과를 이런 식으로 to see. 그 다음에 see 자체의 목적어인 무엇을 봤는데 그 선거 결과 이렇게 해서 the election results. 십구 번에 학생들은 마감 기한을 지켜야 한다. 얘를 먼저 써야겠지. 학생들은 마감 기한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그 뒤에 이 과목에서 낙제하지 않기 위해서를 뒤에 써주는 거야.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자리에다가 in order to를 쓸 거라고요. 그런데 낙제하지 않기 위해서래. 아, 부정해야 되는데 이거 부정 어떻게 하겠지? 그렇지. to 앞에 not을 쓰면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in order not to 써주고 낙제하다가 바로 뭐야? 그렇지, fail. 그래서 낙제를 하면은 이 과목에서 낙제하는 기 때문에 이 fail의 목적어를 뒤에 써주는 거야. 자, 그는 숲에서 야생동물이 내는 소리를 들어서 두려웠대. 그럼 제일 처음에 그는 두려웠다. 얘를 먼저 써주고 두려웠으면 두려운 이유를 뒤에 써주는 거야. 그래서 그는 두려웠다. afraid. 얘를 먼저 써주고 두려운 이유를 뒤에 쓰기 위해서 to 부정사를 가지고서 감정의 이유를 써주는 거지. 그래서 to hear, 들어서. 그렇지? 들어서 두려웠어. 들었으면 또 뭘 들었는데? 소리를 들었겠지. 그러면 이 hear 뒤에 소리를 써주면 되겠지. 그리고 야생동물의 소리 해가지고 뒤에 수식이 붙어. 야생동물의 소리. 다시 그는 두려웠어. 두려웠으면 왜 두려웠지? to 부정사를 가지고 설명해 주는 거야. 들어서. 들었으면 또 뭘 들었지? 아, 소리를. 근데 누구의 소리를? 야생동물의 소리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오늘은 이십구 강의 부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를 배웠는데 이 부사는 기본적으로 동사, 형용사, 부사 또는요 문장 전체를 수식을 해. 그런데 이렇게 to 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할 때는 말이지 몇 가지로 해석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지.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목적이라 해가지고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 그리고 이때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해석되는 경우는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또한 to 부정사로 문장을 시작하는 경우는 두 가지야. to 부정사로 문장을 시작했는데 얘가 주어이고 뒤에 본동사가 나오고 있대. 그러면 주어 동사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로 문장을 시작했는데 컴마가 나오고 본 주어 동사 나오고 있다면 얘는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주어가 동사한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는 감정의 원인이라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감정 형용사가 나오고 그리고 그 감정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야. 해석할 때는 이거 이거 해서 이 감정을 느꼈다. 켈리는 슬펐다. 그녀의 지갑을 잃어버려서. 이렇게. 세 번째는 판단의 근거인데 일반적으로 must가 뭐뭐임에 틀림없다. cannot이 뭐뭐 일리 없다. 이렇게 판단했을 경우에 아, 무엇을 보고요? to 부정사를 하는 것을 보니 틀림없이 뭐뭐하다. 뭐뭐 일리 없다. 이런 식으로 특히나 이 형용사 같은 경우에 칭찬이라든가 비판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많이 쓰인다는 거지. 그래서 똑똑한, 예의 바른 이런 식으로 이런 형용사 뒤에 to가 나오면 이걸 하는 것을 보니 이 주어가 똑똑하다, 예의 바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지. 자, 오늘도 긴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 안녕.